자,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조립제법으로 한번 근을 좀 구해볼까요? 일 넣어볼까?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에 빼기 일에 빼기 육. 일 넣으면 딱 되네. 그러면은 자, 일 넣어주시고 일, 삼, 삼 빼기 일 빼기 육에다가 일로 가자고. 찹찹 자라자라 찹찹 차잡 찹찹 자라자라 찹찹 차잡. 됐습니다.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세제곱 사 엑스제곱 칠 엑스 육은 영. 한 번 더 해야겠다. 뭐로 할까? 음, 마이너스 일 한번 가볼까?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사에 빼기 칠에 더하기 육. 어, 안 되네. 빼기 이로 갈까요? 빼기 이면은 빼기 팔, 이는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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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. 그 다음 빼기 십사 더하기 육. 요건 되나? 빼기 스물두 개랑, 아, 얘는 되네요. 얘는 빼기 이로 갑니다. 일에 빼기 이에 이에 빼기 사에 찹찹 삼에 빼기 육. 아름답네. 그러면 x 더하기 일에 x 다시 x 빼기 일이죠. X 빼기 일에 x 더하기 이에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삼은 영이다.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고 이 친구는 실근인지 보자고 판별식 d를 때려봅니다. 절반의 제곱 빼기 ac, 얘는 영보다 작지. This is 허근. 그러면 따라서 실근은 일과 빼기 이밖에 없으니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. 나쁘지 않네. 좋습니다. 넘어갑시다. End.